안녕하세요. 오늘은 킹피스 업데이트된 그림자 그림자 열매를 리뷰해볼 겁니다. 오늘은 실험 대상이 오늘도 실험 대상을 찾아 떠나야겠죠? 자, 우리 실험 대상 흰수염을 찾으러 떠납시다. 이게 지금 도피 어디지? 아, 저기다. 이게 콤보로 좋아요. 콤보로는 좋은데 콤보를 안 뜨면은 곧 폭폭이 됩니다. 아, 폭폭까지는 아니고 한 얼음얼음? 이글이글 비슷비슷하게 돼요. <clears throat> 자, 또 이게 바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스킵해도 돼요. 그리고 아마 내일은 요루 말고 그 도플라 실실 열매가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요루가 되고 그렇게 될 거예요. 다음에는 더 완전 되겠죠. 근데 이게 얘가 축구조라고 하는 거지. 때렸다. 그리고 뭐냐, 일러스트는 공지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용이 안 돼가지고 그냥 베타 버전 일러스트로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자, 쭉쭉 갑시다. 저기 너프를 세게 당한 용이 날아다니는군요. 근데 이게 그림자가 또 나쁘지가 않은 게 레이드에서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속박 기술이 있어가지고 속박하고 콤보로 날리면은 자, 계속 가봅시다. 인공수소 펀치? 아니 근데 이게 왜 업데이트가 됐는데 왜 만렙 확장이 안 된 거지?
이거 말렙 확장이 돼야 되는데 할 게 없어요, 할 게. 이제 실실열매 없고 어인공수도 리뷰하고 요를 리뷰하면은 컨텐츠로 쓸만한 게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저로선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오케이, 마린포도. 일단 오늘은 스폰 포인트를 하면 안 돼요. 자, 여기 아줌마 한 명 있죠? 그림자로 바꾸고 뾰로롱. 이 스테이지 아직까지도 부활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순간이동. <clears throat> 이게 콤보가 좋다는 게 Z를 쓰고 C를 쓰면 분신이 나오거든요. 얘가 그러면 이렇게 계속 어쩔 수 없이 두드려 맞죠? 그러면은 부서져요. 자, 그러면 이제 그 핀실 한번 녹는다는 거를 알아냈으니까 레이드를 하러 가봅시다. 자, 쭉쭉쭉쭉 됐다. 레이드 대기를 탑시다. 늘 그랬던 것처럼 이 아저씨한테 검 날려주고, 오늘은 특별히 어인공수도 날려주고. 이게 의식 같은 거라서. 그림자 어디 가니? 그림자 어디 가니? 그림자 어디 가니? 그림자가 조금 길치라서. 스타트. 2, 1. 기기. 아, 뭐야, 쟤네 왜 안 움직여? 아, 얘네들. 아, 레이드에서는 싹거리구나. 일단 멈춰놓고 원거리 친구들부터.
아니 얘네 왜 진짜 딜을 안 넣냐? 움직임 멈춰놓고 Z 스킬 쿨 돌았죠? 일단 여기서 Z 쓰고 또 Z 쓰고 하이? 리프트. 아, 이게 공격이 안 되네, Z 스킬로. 아, C 스킬로. 그게 큰 단점이겠고요. 장점은 딜이 잘, X 스킬로도 어느 정도 버틸만 해요. 그래서 결론. 레벨업에도 좋고 레이드에도 나쁘지 않는데 PVP에는 조금 나쁠 것 같다. 왜냐? 공중공격이 안 돼요. 공중공격이 엄청 큰 단점이에요. 엄청 큰 단점. 그래서 시간을 멈추는 자는 아니지만 그림자를 멈추는 자. 미스터 원거리 분들도 처리를 해줍시다. 저기요, 미스터 근접씨는 왜 오시는 거죠? 나 무장색 써야지. 여기서 또 여기 속박하고 하나 또 죽이고 여기서 돈 이 서포터로는 좋을 것 같은데 메인으로 딜 넣기에는 매우 안 좋습니다. 렙업용으로 쓸 거면 좋은데 그냥 일반으로 쓰기에는 나쁘다. 이게 딱 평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여기서 공격 친구들부터 죽고 여기서 이 친구에게 속박을 걸어줍니다. 스킬 쓰고 똥. 안녕 친구야. 네 친구야.
이게 할 말이 없네. 멘트가 없어. 멘트가 없어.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자, 이거는 할 멘트가 없으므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